정말 너무 무서워서 눈을 가리고 봐야 하는, 눈을 가리고 봐야 돼.
옆에 이승 가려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벗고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동네에는 남묘 호랑개교라는 종교 집단의 집회 장소가 있어요. 예전엔 앰뷸런스가 동네에 수시로 다녀서 그곳에서 종교 활동을 하다가 기절을 하거나 죽은 사람들을 데리고 나간다는 소문도 무성했대요. 그래서 동네에 포교하러 다니는 남묘 호랭개교 종교인분들도 많았다고 해요. 저는 초등학생 때 집 앞에 있던 낮은 산에 올라가는 걸 좋아했어요. 지금 올라가라고 하면 산 입구에서 헥헥거릴 게 분명하지만 어릴 땐 컴퓨터 하는 방법도 잘 모르고 뛰어다니는 걸 좋아해서 친구나 엄마와 함께 그 산에 자주 올라갔죠. 어느 날은 학교 마치고 산 입구에 있는 친구 집에 갔는데 친구가 집에 없어서 그냥 혼자 올라가서 중턱에 있던 약수터 운동기구를 가지고 놀았어요. 산에는 절대로 혼자 올라가지 마세요. 그러던 중 어떤 아주머니가 오셔서 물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엄청 이상하네요. 정장 차림에 메이크업을 하고 그곳에 있으셨으니까요. 예, 너무 귀엽다. 몇 살이야? 9살이에요. 그럼 학교 다니겠네? 학교에서 시험 잘 치고 싶지 않아? 네. 그럼 내가 주문을 가르쳐줄게. 이걸 매일 10번씩 말하면 돼. 뭔데요? 남묘 호랑개교 해봐. 네? 남묘 호랑개교 해봐! 뭐라고요? 모르겠어요. 말해봐. 말해보라니까! 저는 고함을 지르며 아줌마의 팔을 뿌리치고 산에서 뛰어내려왔어요. 그러다 넘어져서 팔에 찢어진 상처가 생겼는데 지금은 엄청 흐릿해졌어요. 아마 어릴 때는 회복 능력이 빠른 덕분이겠죠. 워낙 험하게 커서 상처 같은 건